아, 이제 명절인데 아, 제가 이 파우치에 명절 가정상비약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강남대약국 안효빈 약사님께 한번 추천 받아볼게요.
안녕하세요. 저 강남대약국 안효빈 약사입니다. 명절이 이번에 유난히 좀 길어서 어떤 약들을 집에 두셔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 오늘 제가 딱 짧고 굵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명절 하시면은 과식하시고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기 쉽죠. 그래서 소화제 두시는 게 좋고, 이게 소화제가 보통 두 알씩 드시게 나오기 때문에 넉넉한 용량으로 삼십 정짜리 보통 나와요. 하나 구비해 두셨다가 약간 안 좋을 것 같다 했을 때 미리 드셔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과식하고 소화 안 되면은 배탈 나기도 쉽고 설사나기도 쉬워요. 명절에 연휴가 워낙 길어서 갑자기 설사 났을 때 약이 없으면 당황하실 수 있으시니 설사약 이런 거 챙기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환절기 차가운 바람 불고 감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. 종합감기약 하나는 구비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. 감기약들은 종류가 다양한데 팜플루 시리즈가 제가 약국에서 취급해보면은 재구매도 많이 오고 함량이 높아서 잘 듣는 편입니다. 팜플루 콜드, 얘가 다 커버하는 거, 코감기, 목감기 다 커버하는 종합감기약입니다. 갑자기 머리 아프고 지끈지끈 스트레스 받아서 두통 올 수 있어요. 음식 많이 하시고 성묘 다녀오시고 그러시면 근육통이 생길 수 있으니 소염 진통제, 근육통이나 편두통에 다 커버할 수 있는 강한 소염 진통제 하나 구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건강한 명절 보내시고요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